작년까지 헌법재판소에서 접수된 사건 전체 숫자가 얼마 정도 되는지 아십니까?
예.
한 오만 건 될 겁니다.
예, 제가 통계를 가지고 있는데 당장 예.
예, 그 정도 되는데 지금 대법원에 일 년 동안에 접수되는 사건 수가 사, 오만 건입니다.
네.
그러면은 대법원에서 일 년 동안 접수되는 사건에 대해서 어떤 판결이 나더라도 우리 그 재판을 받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나의 기본권이 침해됐다 해가지고 또 헌법재판소에 내 사건을 다시 봐달라 하는 재판소원을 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사건을, 그 많은 사건을 헌법재판소가 삼십칠 년 동안 해온 사건이 거의 일 년에 계속 들어온다는 의미인데, 헌법재판관은 지금 헌법상에 아홉 명으로 돼 있으니까 늘리기가 쉽지 않지만 결국에는 그 사건들을 처리하려면은 재판연구관들을 한참 늘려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지 못하면 사건은 또 적체될 거 아닙니까?
네.
지금 여러 의원님들이 이 재판소원에 대한 문제점을 제기를 하고 계시는데, 어, 헌법재판소에서 국민의 기본권에 충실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그런 탁상공론적인 입장으로 찬성하실 문제가 아닙니다. 이 대법원까지 가는 사건도 몇 년이 걸리기 때문에 대법원의 사건이 확정이 되어야 그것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거래관계나 행정 절차가 진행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민사나 행정 같은 경우에 대법원에서 재판이 확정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등기까지 마쳤는데 몇 년 뒤에 헌법재판소에서 또 다른 결론을 내린다, 또 재판하라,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재판을 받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거래관계가 이 기본, 기본이 무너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행정 절차에서는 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렇게 뭐 기본권 보장, 법치주의 확립 이런 것으로 접근할 것이 아니고 보다 실질적인 것으로 봐야 되는데요. 저는 헌법재판소에서 계속해서 이 재판소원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저는 솔직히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재판연구관 출신으로 나가서 만약 변호사를 한다. 그래서 일 년에 사만 건 정도의 이 재판소원 사건이 생긴다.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이 그 사건을 대법, 헌법재판소 재판연구원 출신, 재판연구관 출신 변호사한테 맡길 거 아닙니까? 결국에는 재판연구관들이 인원도 늘리고 재판연구관 출신 변호사들이 새로운 시장도 선점하고 그런 차원 아닙니까?
지금 헌법재판관 중에는요, 대법관 출신들도 계시잖아요.
네.
근데 대법원에서는 헌법재판소만큼이나 계속해서 이 재판소원에 대해서 반대해 왔습니다. 그런데 재판소원에 대한 의견이 헌법재판소의 의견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사무처의 의견인 것 같아요. 이 의견에 대해서 지금 헌법재판소에 계시는 헌법재판관님들 의견 일일이 다 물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재판소원에 대한 찬성 의견을 내실 때 누가 최종적으로 그걸 결재합니까?
어, 헌법재판소에서 그 국회에 제출한 의견서 부분은 이천십삼 년도와 이천십칠 년도에
아, 최근에 것만 말씀해 보시죠. 최근에 이 발의된 법안에 대해서 찬성 의견 내신 적이 있어요.
네네. 네.
헌법재판소에서.
그 의견서는 소장님 결재 이후에 재판부에 모두 평의를 회람을 시켜서 그 회람된 의견을 다 반영해서 제출한 것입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대, 대법관 출신 헌법재판관들도 다 찬성을 하시던가요?
네. 네, 회람을 해서 다 의견을 반영했습니다.
그 희한하네요. 대법관으로 계실 때는 그렇게 다들 안 된다고 하시더니 헌법재판소로 오시면은 다 헌법재판소의 견해에 포섭되는 거 아닙니까? 독일에서 지금 재판소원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이게 재판소원 인용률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어, 전체 사건 수에 대비하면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말씀하실 드릴 수 있지만 본안 판, 네.
그렇죠. 예. 영 점 영일 퍼센트면요, 만 건에 한 건입니다.
네네.
구천구백구십구 건이 원래 대법원의 결정대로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런 확률이라도 붙잡고 또 재판소원 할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 막대한 재판 비용, 헌법소원, 재판소원까지 끝나기까지의 기간, 그런 것이 얼마나 막대한 피해입니까, 국민들에게. 헌법재판소 입장만 생각하셔가지고 그렇게 뜬구름 잡는 말씀으로 재판소원 해야 된다, 이것은 국민들에게 사실상 굉장한 피해가 돌아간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저 간단히 통계에 대해서만 제가 답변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그 통계 부분에 있어서 전체 사건 접수에 대비하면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어, 인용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지만 어, 본안 판단에 회부된 사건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보면 사십 퍼센트 정도 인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에 대한 헌법소원은 독일에서도 매우 높게 인용되는 사건이라고 이끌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 끝날 때까지의 기간을 생각 안 하십니까, 그러면?
예, 그걸 이제 어떻게 정비하느냐의 문제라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의.